从此他天天都练习。从此 이때부터, 이로부터 그는 天天都练习 매일매일 연습했습니다. 从早到晚 아침부터 저녁까지 偷偷的练偷偷的는 어, 몰래, 가만히 라는 뜻이죠. 몰래 연습했습니다. 有时候 어떤 때는 为了更自由 좀 더 자유롭기 위해서, 자유롭게 연습하기 위해서 他索性到树林里去练。索性 차라리, 아예 라는 뜻이죠. 그는 아예 到树林里去练 숲속으로 가서 연습을 했습니다. 一天早晨，当他正在树林里练习, 어느 날 아침에 그가 正在 한참 뭐뭐 할 때 树林里练习 숲속에서 연습을 하고 있을 때 发出的喔喔喔的叫声是那么逼真，那么好听，那么洪亮。发出的그 소리 낸 그 꼬끼오 소리가 너무 逼真, 예, 那么는 감탄사입니다. 그렇게 逼真 아주 진짜 같다 또는 진실에 가깝다 라는 뜻입니다. 아주 진짜 같고 너무 好听 그렇게 듣기 좋고 너무 洪亮 아주 우렁찼습니다. 洪亮 우렁차다 또는 소리가 낭낭한 것을 말합니다. 一只狐狸听到了，心里寻思着。一只狐狸 여우 한 마리가 听到了 들었습니다. 듣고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寻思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公鸡终于来找我了. 어, 수탉이 终于 끝내 나를 찾아왔구나. 我得去感谢他的来访。我得去，得 뭐뭐 해야만 한다. 오, 내가 가서 感谢他的来访 그가 방문해 준 것을 감사해야겠는걸. 狐狸真的去了. 여우가 진짜 정말로 갔습니다. 还没有忘记带上刀叉和餐巾. 그리고 刀叉 칼과 포크입니다. 刀는 나이프, 叉는 포크와 餐巾 냅킨을 가져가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因为对狐狸来说 왜냐하면 여우에게는 对什么来说 누구에게 있어서 누구의 입장에서 말하자면 네,狐狸에게 있어서 没有比小公鸡更美味可口的午餐了. 없었습니다. 比小公鸡 수탉보다 更美味可口的 수탉보다 더 맛있는 입맛에 딱 맞는 그러한 午餐 점심밥이죠. 점심 식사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可以想象，当他看见啼叫的是一只狗，而不是小公鸡时， 네, 可以想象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当什么时 어, 뭐뭐 할 때, 그 여우가 보았을 때, 啼叫的是 짖은 것이 一只狗 한 마리 개이고 而不是小公鸡 수탉이 아니라는 것을 보았을 때, 그러니까 여우가 그 짖은 것이 수탉이 아니라 강아지라는 것을 알았을 때, 该是多么失望啊! 多么 얼마나 실망했겠는가. 那只狗蹲坐着 그 개는 蹲坐 쪼그리고 앉아서 一声又一声的喔喔喔叫着。一声又一声 네, 한 소리 또 한 소리 이렇게 꼬꼬댁하고 짖고 있었습니다. 哎呀，狐狸说道. 哎呀, 감탄사죠. 아이쿠, 어머나, 어머, 의외의 느낌을 표하는 감탄사입니다. 原来是这样, 어, 원래 어, 이랬던 거구나. 알고 보니 이런 것이었군. 你是给我设了一个圈套啊. 내가 나에게 设了, 设 마련해 놓다, 설치해 놓다. 이거 圈套 올가미가 되겠습니다. 너가 나에게 올가미를 설치해 놨구나. 이거 圈套 올가미라고?
当然了, 당연하지. 你让我以为是一只公鸡在树林里迷路了. 너는 让我 나로 하여금 뭐뭐라고 생각하게 했잖아. 是一只公鸡 수탉 한 마리가 在树林里迷路了. 숲속에서 迷路 길을 잃어버렸다고 그렇게 생각하게 했잖아. 而你却设下圈套想抓我. 그런데 너는 그러한 圈套 올가미를 만들어서 想抓我 나를 잡으려고 했던 거잖아. 幸好我发现得及时.幸好 다행히 我发现得及时 여기에 得는 정도보어입니다. 다행히 내가 아주 적시에 발견을 했어. 及时는 마침 맞은 시간을 뜻합니다. 我向你担保，我压根儿就没想抓你。我向你担保， 내가 너에게 보증할 수 있어. 담보하다입니다. 我压根儿 전혀. 我没想抓你. 나는 너를 잡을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어. 我只是在这里练习. 나는 단지 여기에서 연습하고 있었을 뿐이야. 练习,练习什么? 연습? 무슨 연습? 我练习啼. 나는 우는 연습을 했어. 现在差不多已经学会了. 이제 差不多 거의 已经学会了. 다 거의 다 어, 배워서 할 줄 알아. 你听我叫得多好. 너 내가 얼마나 잘 짖는지 한번 들어봐. 说完 말을 마치고 나서 他又洪亮的喔喔叫起来. 강아지는 다시 우렁차게 꼬끼오 하고 짖기 시작했습니다. 狐狸真想哈哈大笑. 여우는 정말 하하따笑, 하하하 크게 웃고 싶었습니다. 他在地上打着滚，捧着肚子. 그는 在地上 땅 위에서 打着滚, 打滚은 대굴대굴 구르는 것입니다. 대굴대굴 구르면서 捧着肚子, 捧은 두 손으로 받쳐드는 것인데요. 捧着肚子 하면은 배를 움켜쥐고 竭力忍着不笑出声来。竭力 있는 힘을 다하여 忍着忍 참다죠. 不笑出声来 웃음소리가 나지 않도록 있는 힘을 다해서 참았습니다. 小狗感到受了委屈. 강아지는 委屈 억울하다, 섭섭하다 또는 어, 답답하다라는 뜻입니다. 억울한 그런 생각이 들어서 低着头 고개를 숙이고 含着泪水 눈물을 머금고 默默走开了默默 묵묵히 말없이 走开了 떠나갔습니다. 附近有一只杜鹃看着小狗走过去，很同情它。附近 그 근방에 有一只杜鹃 두견새 뻐꾸기입니다. 뻐꾸기가 강아지가 走过去 지나가는 것을 보고 很同情它 그를 매우 동정했습니다. 你怎么了? 왜 그러니? 没什么. 아무것도 아니야. 那你为什么这样伤心? 그럼 너 왜 이렇게 伤心, 상심해 있니? 마음 아파하니? 아이, 没什么好说的. 아이, 뭐 별로 할 말이 없어. 因为我不会叫. 왜냐하면 내가 짖을 줄 모르기 때문이야. 여기서 没什么好说的 하면 별거 아니야. 별거 뭐 말할 거 아니야. 이런 뜻이죠. 要是就因为这个，要是 만일, 就因为这个 이것 때문이라면 那我可以教你. 어, 그럼 내가 너를 가르쳐 줄 수 있어. 教 가르치다 동사로 쓰일 때는 일성이죠. 宗教, 教室 할 때는 명사에서는 사성으로 쓰입니다. 你听我怎么叫. 너 내가 어떻게 우는지 들어봐. 尽可能模仿我.尽可能 최선을 다해서 될 수 있는 대로 나를 따라해. 모방이죠. 꾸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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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꾸기가 꾸꾸 꾸꾸 하고 웁니다. 你听明白了吗? 잘 들었니?
我觉得很容易. 어, 쉬운 것 같은데? 容易极了. 아주 쉬워. 我从小就会这样叫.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울었어. 你试试. 너도 해봐.咕咕咕咕. 네. 구. 狗学着杜鹃叫咕. 강아지가 뻐꾸기를 따라서 구 하고 울었습니다. 他那天试了. 그 강아지가 그날试了 시도했습니다. 第二天,第三天又试了. 이튿날도 사흘째 날도 시도했습니다. 一个星期过后 일주일이 지난 뒤에 他已经学得相当不错了. 그는 이미 学得 네, 여기도 정도 보어죠. 相当不错了. 상당히 아주 잘 배웠습니다. 小狗真高兴. 강아지는 매우 기뻤습니다. 心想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我终于会叫了. 나 결국 짖을 수 있게 되었어. 现在别人再也不能取笑我了. 이제 다른 사람들이 再也 다시는 나를 비웃지 못할 거야. 取笑 비웃다, 놀리다, 조롱하다의 뜻이 되겠습니다. 就在那几天 바로 그 며칠 동안 人们开始打猎了. 사람들은 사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打猎 사냥하다. 树林里来了很多猎人. 숲속에 많은 사냥꾼들이 왔습니다. 里面还有百发百中的神枪手. 그 중에는 还有 어떤 사람도 있었습니다. 百发百中 백발백중에 여기에서 中 적중하다, 맞히다 할 때는 사성으로 읽어야 합니다. 네, 中 하면 가운데라는 뜻이 되고 中 하면 명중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神枪手,神枪手는 명사수입니다. 枪手, 창, 총, 창자죠. 네, 총을 쏘는 사람인데 아주 神, 잘 쏘는 사람.
명사수가 됩니다. 哪怕是一只夜莺,哪怕 설령 뭐뭐라 하더라도 夜莺, 잉은 꾀꼬리입니다. 夜莺이니까 밤 꾀꼬리일지라도 他们也会给打下来. 그들은 打下来 하면은 쏘아서 맞추는 것이죠. 打猎니까요. 그들은 맞출 수가 있을 것이다. 一个枪法很准的猎手经过那里. 한 사냥꾼이, 그런데 어떤 사냥꾼인가? 枪法, 그 사냥하는 방법이 매우 정확한 그 사냥꾼이 经过那里, 그곳을 지나가다가 他听见从树丛中传来咕咕的叫声. 树丛, 수풀 속에서 꾸꾸 하고 전해져 오는 소리를 듣고는 就举枪瞄准, 그리고는 총을 들어서 瞄准, 조준을 했습니다. 펑, 펑, 네, 탕, 탕, 총소리죠. 连开了两枪, 두 번을 연달아 쏘았습니다. 幸好没打中. 어, 다행히 맞지 않았습니다. 子弹擦过小狗的耳边.子弹 총알이 擦过 스쳐 지나가다. 小狗的耳边 강아지의 귓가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就像在连环画里画的那样.像什么那样 바로 그렇게. 连环画像什么那样 마치 뭐뭐처럼 그렇게. 어, 连环画는 연속적인 그림이 있는 그림책입니다. 그 그림책에 그려진 것 같이 小狗拔腿就跑 강아지는 拔腿, 拔는 뽑을 발자인데요. 拔腿 하면 걸음을 급히 내딛다. 걸음아 날 살려라가 되겠죠. 就跑 그렇게 재빨리 내달렸습니다. 他很诧异,诧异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생각하다. 강아지는 의아했습니다. 那个猎人准是发疯了. 그 사냥꾼이 准是 틀림없이 분명히 发疯了 미쳤나봐. 竟然对狗开枪.竟然 뜻밖의 의외에 对狗 개를 향해서 총을 쏘다니. 狗跑啊跑啊 강아지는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네, 이야기는 일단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이 뒷부분은 학생들이 각자 자유롭게 결말을 지을 수 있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가장 마음에 드는 결말을 생각해 보시죠. 강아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好了，感谢收听，再见。